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위메이드의 신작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드디어 출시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오픈하고 나서 약 한 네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면서 완전 무과금으로 스칼드를 플레이하면서 레벨 이십이까지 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여러가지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특징으로 일단 피씨 기준으로 그래픽은 언리얼 엔진 파이브라서 상당히 준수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경 그래픽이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요. 다만 캐릭터 그래픽은 조금은 약간 투박하다는 느낌은 받긴 해요. 다만 전체적인 그래픽은 준수한 편이고요. 그리고 최적화도 상당히 부드럽게 지금 게임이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갤럭시 탭 에스 텐으로 지금 세컨 계정을 키우고 있는데 탭에서는 자주 멈추는 현상이 좀 발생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피씨 기준으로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최적화 부분은 나름 준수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투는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상당히 느려요. 쇼케이스에서 밝혔듯이 약간 묵직한 전투를 선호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요. 이제 수동 컨트롤을 했을 때 좀, 좀 답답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회피가 총 두 개가 있는데 쿨 타임이 상당히 길어요. 왼쪽 shift 키를 이용한 회피기는 지금 삼십 초의 쿨 타임이 있고요. 나머지 또 하나는 이제 대시기인데 이거는 쿨 타임이 일 분입니다. 그래서 느린 공속과 긴 쿨 타임의 이동기 때문에 조금 전투가 답답해 보이긴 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후판정이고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중간에 수동 컨텐츠로 보스를 잡는 컨텐츠가 있는데 나름 컨트롤하는 재미가 좀 있었고요. 중간에 가끔 이제 큐티 전투가 발생을 합니다. 이, 이거는 퀘스트를 진행할 때만 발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기존에 나왔던 리니지 아루작하고 좀 비교를 하자면 그래픽이 좀 뛰어나다는 거하고 후판정과 회피와 대시기를 이용한 어느 정도 컨트롤 요소가 있다는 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근데 사실 컨트롤하는 재미는 부소투보다는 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분명히 이런 장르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팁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 주화를 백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쿠폰 번호는 휴대폰 문자로 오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측에 설정에 계정에 가셔가지고 여기 쿠폰 번호를 등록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받은 사전 쿠폰 주화는 제작에 가셔서 주화에 사전 예약 주화로 가시면 여기 희귀 동반자 바르다기하고 그리고 드라우니 파편, 후긴의 구슬 이 세 개를 제작을 하시면 딱 백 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제작을 하시면 되고요. 제작을 하시면 희귀 동반자는 가방에 들어오기 때문에 가방에서 바로 사용해서 희귀 탈 것으로 바꾸시면 되고, 파편은 컬렉션 템입니다. 바로 컬렉션 등록하시면 되고, 후긴의 구슬은 펫에 장착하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디시르가 이제 펫인데 여기서 설명 밑에 보시면 이렇게 마름모꼴로 보물상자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성장 방법이 있는데 성장 방법은 여타 리니지 라이크처럼 메인 퀘스트만 쭉 미시면 돼요. 다만 텔레포트를 타시려면 이동 주문서가 있어야 되고, 이 이동 주문서는 마을에 있는 잡화상인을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문서를 구입해서 텔레포트 타시면서 빠르게 미시면 되고요. 무과금 하시다가 첫 번째로 막히는 구간이 팔 장 십일에서 스칼드 클래스의 상대 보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컨트롤해서 잡으셔야 되는데, 여기 마을에 가시면 축복의 탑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 가시면 만 이천 은화로 이렇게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다 먹고 도전을 하시면 좋아요. 이 보스를 깨려면 스킬에 대한 좀 이해도가 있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스칼드 같은 경우는 여기 Poem of Vine이 넉다운이 있고요. Sing of Tempest도 이렇게 넉다운을 하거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넉다운이 있는 스킬들을 먼저 앞에 배치를 하고 뒤에 이제 다른 스킬들을 좀 배치를 해가지고 최대한 넉백을 이용해서 보스를 잡긴 했어요. 그래서 좀 컨트롤을 좀 하셔야지 클리어를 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이제 상대 보스의 스킬은 모션을 보고 회피를 하시면서 최대한 피해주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렇게 하시면 한 전투력 만 오천 근처에서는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시고요. 세 번째로 스킬 북 구매는 이제 마을 안에 스킬 북 상인이 있습니다. 이, 이 상인한테 가셔서 은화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이 레벨에 따라서 이제 해금이 되는 구조라서 이 해당 레벨에 맞는 스킬 북들을 이제 은화로 구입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게 패시브 스킬도 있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스크롤을 조금 내리셔야지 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스킬 북 상인한테 오셔서 요 밑으로 이렇게 스크롤 내리셔가지고 여기 패시브 스킬도 같이 구입을 해주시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컬렉션인데, 컬렉션은 메인 퀘스트를 미실 때마다 각 챕터별로 이렇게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여기서 에인 헤라르의 길이라는 이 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컬렉션을 등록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컨텐츠 쪽에 가시면 이렇게 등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하나를 등록했을 때는 마법 방어력 삼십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두 개 다 등록하면 치명 피해 방어 일 퍼센트 올라가는 단계별 컬렉션이 있고요. 이미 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메인 퀘스트를 밀면서 컬렉션을 등록해가지고 스탯을 좀 높이긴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인데, 메인 퀘스트를 미시다 보면 제작이 이제 오픈이 되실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장비템들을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 낡은 하프에 이렇게 마법 공격력 오를 올릴 수 있는 컬렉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템들을 제작해가지고 공격력이나 명중 같은 컬렉션을 높, 높여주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스토리 덱이라는 컬렉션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뽑기 컬렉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뽑은 것들이 달성되면 컬렉션이 등록이 되는 구조이고요. 이거는 따로 등록 필요 없이 자동으로 이렇게 카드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버프 음식이 있는데, 버프 음식은 지금 현재 대표적으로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자파상인한테 팔고 있지 않고요. 이거는 어디서 파냐면 상점에서 교환해 가시면 소모품으로 한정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음식 꾸러미 매일 다섯 개가 구입되는 게 보이실 거고요. 이 음식 꾸러미를 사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네 개 음식이 한 번에 나오고 각각 삼십 분 동안 지속이 되는 버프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신속의 벌꿀주는 매일 세 개가 구입되고 이건 십 분 동안 유지가 되고요. 이동 속도가 있는 버프 음식입니다. 그리고 마나 재생 물약도 매일 세 개만 구입이 가능하니까 이 버프 음식은 꼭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다른 리니지 라이크에서는 보통 이런 음식 같은 경우는 그냥 인게임 제한만 있으면 무제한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특이하게 여기서는 좀 제한을 걸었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을 구입하시면 이제 키 슬롯을 설정하시면 좀 편한데, 여기 밑에 보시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킬 슬롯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음식 같은 것들이나 포션 같은 것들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으로 넘기면 두 번째 슬롯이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는 스킬을 세팅하고 두 번째는 이렇게 버프 음식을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섯 번째로 장비입니다. 장비는 무기 방어구 전부 다 육 강까지 안전 강화가 되고요. 그리고 휘장이 있는데 휘장은 일 강까지 안전 강화가 돼요. 그리고 강화석 수급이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라서 이 고급템을 받으시면 다 안전 강화까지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액세서리도 마찬가지로 그냥 안전 강화까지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는 뽑기가 두 개가 있는데 변신에 해당하는 발키리, 그리고 페, 펫에 해당하는 드시르가 있어요. 이건 상점에서 은하 무료 뽑기가 가능하고요. 상점에 교환에 가서 매일 하나씩 이렇게 구입이 가능하시고 매주 십일 회 뽑기권을 또 이렇게 하나씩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이 십일 회 뽑기는 이십오 렙 이상부터 구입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일반부터 영웅까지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덟 번째로 사가인데, 사가는 이제 수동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이제 메인 퀘스트를 미시다 보면 자동으로 하나씩 오픈이 되는데, 첫 번째 이렇게 딱 시작하면 이렇게 힌트가 있습니다. 여기 레이븐스 홀 건물 앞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걸 클릭하면, 지금 저는 이제 완료가 돼서 아무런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이걸 이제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걸 클릭하면 맵이 뜰 거고요. 맵에 레이본스 홀이 있는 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바로 순간이동 하신 다음에 근처에 있는 엔피씨를 찾아가지고 말을 걸거나 물품을 찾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사가를 클리어하면 각 클래스별 필살기 스킬을 하나씩 배우게 되는 거고요. 스칼라는 이 Sing of Lord가 배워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분노 게이지가 차면 활성화되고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진 않아요. 여기에 요 밑에 보이는 분노 게이지가 풀로 차면 여기 우측에, 우측에 이제 스킬 아이콘이 하나 생기고요. 단축키 R이나 이걸 클릭하면 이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메인 퀘스트를 계속 미시다 보면 두 번째 사가도 시작이 되는데, 요거를 클리어하시면 이제 거래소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 아홉 번째로 비엠인데 사천 다이아에 십일만 원을 하고요. 그리고 캐시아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시장이 두 개가 있고요. 여타 다른 리진 라이크처럼 백이십 다이아에 하나를 구입하실 수 있고 일 강까지는 안전 강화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뽑기가 두 개가 있는데 상시 소환과 전설 확정 소환이 있습니다. 십일 회 소환에는 천이백 다이아가 들고요. 그래서 대략 한 삼만 삼천 원 정도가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소환 백이십 회에 이제 확정으로 영웅 등급 하나를 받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삼십육만 원에 확정적으로 영웅 하나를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전설 확정을 노리신 분들은 요 밑에 천이백 회, 그러니까 삼백육십만 원을 뽑으시면 확정으로 이제 전설을 뽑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디시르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둘 다 전설을 뽑고 시작하실 분들은 요 밑에서 진행을 하면 칠백이십만 원에 둘 다 뽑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캐시아세와 전설 뽑기와 펫을 다 맞추려면 기본 천만 원 이상은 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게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과금하는 걸 절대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냥 저처럼 아예 무과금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그냥 패스권만 좀 구입을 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가지 성장에 도움이 되는 팀 영상들을 제작할 예정이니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